안녕하십니까, 함재봉입니다. 어, 오늘은 그 개인주의와 자본주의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여러 차례 걸려서 제가 쓰고 있는 한국 사람 만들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지금 또 새로 쓰고 있는 책이고, 어, 이 보수주의 이념이랄까, 어, 이 그 기본적인 사상, 그, 그 다음에 그 체제가 어떻게 그 태동되는가를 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목을 일부러 개인주의와 자본주의로 잡아봤습니다. 우리가 그 보통 보면은 개인주의란 말이 참 그 한국말에서 아주 나쁜 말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자본주의란 말도 그렇고요. 그래서 개인주의란 말을 잘 안 쓰려고 그러고, 어, 뭔가 이렇게 어, 개인주의라 그러면 이기주의 뭐 이런 거를 주로 어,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참 그 흥미로운 것이 영어로는 개인주의, individualism이라 그러면은 아주 좋은 말입니다. 전혀 부정적인 그 뉘앙스가 없고요. 어, 특히 또 예를 들어서 robust individualism 그럼 아주 강한 어, 개인주의, 이것이 가장 바람직한 인간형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말로는 어, 말뿐만이 아니라 우리 정서상으로는 아직도 이 개인주의라는 것이 나쁜 걸로 부정적인 의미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극복되지 않는 한 어, 자유주의, 민주주의, 어, 시장경제, 자본주의 이런 것은 사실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겪고 있는, 지금 현재 겪고 있는 많은 어, 사회적, 정치적, 어, 경제적 갈등의 문제들이 이 개인에 대한 어, 인정과 존중, 그리고 개인이 정확히 뭔지, 그 강한 개인을 어떻게 키워내는 것이 어, 중요한 것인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 저는 생각을 하고, 항상 개인은 공동체, 국가든 가족이든 뭐 계급이든 어, 이런 것에 어, 종교든 이런 것에 항상 귀속이 되어야 되는 거고, 뭔가 희생을 해야 되고 봉사를 해야 되고, 그래야지만은 그것이 좋은 인간이라는 어, 그런 어, 생각이 굉장히 강한데요. 저는 이것이 꼭 극복돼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개인주의라는 것이 과도한 개인주의가 있고 서구 사회에서 굉장히 우리가 그런 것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한국 사회가 과도한 개인주의를 걱정할 단계는 아니라 오히려 과도한 공동체주의가 지금 너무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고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도발적으로 제목을 개인주의와 자본주의, 어, 뭐, 뭐 자유시장 경제 이런 것보다 저는 자본주의라고 그냥 부르고 그 부정적인 의미를 좀 많이 탈색시키고 싶어서 일부러 제가 개인주의 그리고 또 자본주의라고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이 그 개인주의와 자본주의를 참 나쁜 걸로 생각하는 가장 대표적인 이유가 이런 겁니다. 자본주의와 개인주의는 경쟁을 유발하고 갈등을 유발하고 투쟁을 일으키고 그다음에 착취가 일어나고 빈부격차가 일어난다. 이런, 이러한 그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근데 경쟁과 갈등과 투쟁과 착취, 빈부격차는 자본주의가 만든 것도 아니고 개인주의가 만든 것도 아니고 인간의 조건입니다. 인류는 그 태고적부터 지금까지 경쟁하고 갈등하고 투쟁하고 착취하고 빈부격차가 있었습니다. 어, 원시 시대부터 시작해서 어, 동굴에서 살고 있었던 석기시대 인간들부터 시작해갖고 어, 어떤 어, 아무리 뭐 그 태평성대를 이뤘던 무슨 뭐 세종대왕 때가 됐든 어느 때가 됐든지 간에 어, 갈, 경쟁과 갈등과 투쟁과 착취와 빈부격차가 없었던 때는 없습니다. 굉장히 잘못된 편견이고요. 저는 오히려 자, 개인주의와 자본주의 때문에 생긴 것은 경쟁이나 갈등, 투쟁, 착취, 빈부격차가 아니라 실제로 개인주의와 자본주의가 한 일은, 그러니까 다른 그 전 시대와 전혀 달랐던 인류가 생가, 생겨나서 자본주의와 개인주의가 날 때까지 있었던 조건과 근본적으로 개인주의와 자본주의 때문에 달라진 일은 무엇이냐 하면은 경제 발전입니다. 뭐 말이 경제 발전이지 이 그래프를 보시면요. 개인주의와 자본주의가 태동하기 시작하는 십육 세기, 십칠 세기 전과 후를 너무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이것은 그냥 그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구글 하시면 아무렇게 쉽게나 쉽게 찾아보실 수 있는 어, 그 자료입니다. 어, 이 자료는 뭐냐면요. 지난 이천 년 동안, 그렇죠? 기원, 기원 영 년, 일 년부터, 기원 후 일 년부터 지금까지 전 세계의 경제 발전율입니다. 그럼 이 그래프를 보시면요. 나중에 실제로 인터넷에 들어가서 보시면 이 그래프를 따라서 이렇게 커서를 움직이시면은 아주 자세하게, 훨씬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일 큰 그래프인데요. 인류는요. 인류는 생겨난 이후로 십육 세기까지는 경제 발전이라는 것은 전혀 없었습니다. 인류는 항상 가난하고 빈곤했었습니다. 십육 세기부터 비로소 인류가 놀라운 경제 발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풍요를 처음으로 경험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일어난 것이, 이때 태동된 것이 개인주의와 바로 자본주의입니다.
저는 이 그래프 하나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 다고 생각하고요. 이 그래프를 모르면서 어, 개인주의와 자본주의가 뭐, 뭐 오히려 빈부격차를 심화시키고 착취를 강, 일어, 일어나게 하고 결, 갈등과 경쟁을 유발한다라는 것은 저는 정말로 어처구니 없는 어, 가설이고, 그렇지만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는 어, 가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류는 태초부터 십칠 세기까지 지속적인 경제 발전이라는 것은 전혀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중국 송나라 때, 어, 십 세기죠. 십 세기, 십일 세기, 십이 세기의 그 송나라 때 같을 때는 어, 제가 한국 사람 만들기에서 일권에서도 논했지만은 이 송나라가 양자강 유역을 개발하면서 수천만 헥타르를 새로 개발을 하고 거기에 이양법, 그러니까 모내기, 시비법, 객토법 이런 최첨단 농법을 도입하면서 폭발적인 경제 성장을 이루어서 송나라가 놀라운 영화를 누리는 것이고, 그것이 원나라로 넘, 원나라가 이어받고 그런 모습을 마르코 폴로가 와서 보고 동반, 동방 견문록을 써가고 그러면서 오히려 그 중국이 서구보다도 훨씬 앞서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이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농업은 아무리 발달을 하더라도 농업이 중국 송대와 같이 폭발적으로 발전을 하고 잉여가 생기고, 그래서 여가가 생기면은 문제는 뭐냐면 항상 인구가 그에 따라서 폭발적으로 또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그 누리던 잉여를 금방 갉아먹습니다. 그러니까 농업이라는 것은 농업이, 농업은 아무리 남송대의 이모작, 삼모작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경, 그, 그 농경 기술이 발달을 하더라도 결국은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함으로써 곧바로 따라잡아서 역시, 역시 다시, 어, 빈곤, 가난이, 어, 내 그 삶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 뭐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도 육십 년대까지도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보편적인 삶은 모습은 빈곤과 가난이었고, 물론 부자들도 아주 극소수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이럴 때야말로 빈부격차가 엄청나게 컸었던 거죠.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영세농업을 통해서 간신히 최저생활, 생계를 간신히 유지해가는 것이, 목에 풀칠 하는 것이, 보릿고개가 그것이 상수였습니다. 그래서 항상 인간의 삶의 기본적인 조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전 근대 사회, 산업사회와 자본주의 사회, 개인주의가 태동되는 되기 전의 사회에서는 경제라는 것은 전혀 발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현상 유지가 중요했던 것이고, 그리고 삶의 주기라는 것은 항상, 그렇죠? 춘하추동, 그 변화는 있지만, 그래서 춘궁기가 있는 거고, 뭐 모내기를 해야 되는 거고, 추수를 해야 되고, 잠깐 먹을 것이 있다가 그 다음에 또 춘궁기로 들어가고 하는 이 철 따라 변해가는 그 계절에 따라서 변하는 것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철이 들어야 됐었던 거고, 노인들이 오히려 대접을 받았던 이유는 삶에 있어서 아무, 그 변화밖에, 계절의 절기의 변화 말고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노인들의 지혜, 어, 이때쯤 되면 무슨 과일이 나고 무슨 곡식이 나고 뭐를 먹을 수가 있고, 춘궁기가 되면 뭐를 끓여서 어떻게 먹을 수가 있고, 이런, 이런 지혜가 있었기 때문에, 즉 삶이 끊임없이 똑같은 것이 반복되는 삶이었기 때문에 그런 노인들이 대접을 받고 지혜를 받을 수 있, 어, 지혜가 있었고 대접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요즘 세상은 경제가 폭발적으로 끊임없이 진화하고 기술이 끊임없이 진화를 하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오히려 새 기술을 하는 거고, 노인들은 가면 갈수록 도태될 수 없고, 조금만 시간이 지나가 버리면은 새 기술이 나와야 되고, 그것에, 그것에 익숙한 새 세대가 모든 것을 주도해 나가는 그런 전혀 이제 달라진 경제 발전이 상수인 것이고, 어, 당연한 것으로 믿게 되는 그러한 시대로 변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극히 최근의 일이고, 인류 전체를 보면은 십육 세기, 십칠 세기부터 서구의, 서유럽의 일부 국가들이 경험하기 시작했던 것이고, 지금 현재도, 지금 현재도 전 세계에서 이런 경제 발전을 지속적으로 경험하면서 당연한 것으로 여길 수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을 포함해서 한 열 개, 열다섯 개, 그렇죠? 정도의 나라들밖에 사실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이 왜 가능한 것이고 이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고 소중한 일인가를 우리가 정확히 이해를 해야지만 이것을 어떻게 지켜나가고 지속할 수 있는가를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말씀드린 뭐, 그, 그냥 제가 사진 몇 개 인터넷에서 그냥 간단하게 찾아본 것 뿐입니다. 지금도 어딜 가나 경제 발전보다는 현상 유지, 그저 생존, 어, 이것이, 어, 그 관건인 상황 속에서 대부분의 인류가, 인류의 대부분이 그렇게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아직도 하루에 일 불, 유엔이 지정하는 최빈, 어, 수준이 하루에 일 불입니다. 그 하루에 일 불인 수준을 유지하기가 힘든 인구가 대부분입니다. 어, 전 세계 인구의 대부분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것이고, 그렇지만 이것은 인류의 보편적인 어, 그 구약 시대가 됐든 뭐 고대 이집트가 됐든 어떤 시대든 진시황 때가 됐든 그때부터 십칠 세기까지, 그리고 지금까지도 극히 대한민국을 포함한 극히 일부 국가를 빼놓고는 대부분이 여전히 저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알아야지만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풍요라는 것이 어떻게 가능했었고 어떻게 우리가 유지할 수 있고 지속할 수 있는지 알 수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자본주의는 왜 생겼나? 그럼 지금 말씀드린 대로 소유욕, 탐욕, 사유재산, 이건 자본주의 때문에 생긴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항상 있었습니다. 고대 그리스, 고대 이집트, 진시황 때, 뭐, 뭐 선사시대 어느 때나 있었지만 그것, 그것이 있었, 있었기 때문에 자본주의가 생긴 것은 절대 아닙니다. 실제로 자본주의 정신과 프로테스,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이라는 그 유명한 책을 쓴 막스 베버는 그 책 서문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소유하고자 하는 본능, 이윤과 돈, 더 많은 돈을 갖고자 하는 것은 그 자체로는 자본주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러한 본능은 과거에나 현재나 웨이터, 의사, 마차꾼, 미술가, 창녀, 부패한 관리, 군인, 귀족, 십자군, 도박꾼, 거지들도 모두 갖고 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지구상의 모든 나라와 모든 종류의 인간 사이에 객관적인 조건만 갖춰졌다면 어디에나 존재해왔다. 그러나 자본주의에 대한 이처럼 유치한 이해는 문화사의 유치원에서부터 철저하게 불식시켜야 할 것이다. 맹목적인 소유욕과 탐욕은 자본주의는 물론 자본주의 정신과 아무런 관련이 없다. 흔히 막스주의자들 좌파 진보 진영에서 <laughs> 말하는 소유욕과 사유재산과 탐욕과 경쟁을 유발하는 것이 자본주의라고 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인간은 원래가 그랬습니다. 안 그런 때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 때문에 자본주의가 생긴 것이 아니고 이것이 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자본주의는 십칠 세기부터만 생깁니다. 그럼 왜 소유욕과 탐욕과 빈부격차 모든 것이 사유재산이 다 있었는데 딴 때는 안 나와, 안 나왔고 십칠 세기부터만 자본주의와 개인주의가 나왔는가를 설명을 하려 그러면은 소유욕과 탐욕 이런 것 때문에 생겼다고는 얘기하는 것은 그건 아무런 설명력이 없는 것입니다.
막스 베버는 우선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자본주의란 지속적이고 합리적이고 자본을 바탕으로 한 사업, enterprise를 통한 이윤의 추구, 끝없이 재생되는 이윤의 추구다라고 합니다. 이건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하기로 하고요. 우선 그러면 자본주의는 어떻게 생겨났나? 왼쪽의 사진은 지금 어, 아담 스미스의 사진이고, 오른쪽은 지금 우리 서울의, 수도 서울의 어, 모습입니다. 그러면요, 십칠 세기, 십육 세기, 십칠 세기 자본주의가 생기기 전과 후의 가장 큰 차이, 왜 자본주의와 개인주의가 나오게 됐는가에 설명을 하기 위해서 그 전후를 가르는 가장 큰 차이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소유욕과 뭐 탐욕과 뭐 사유재산제가 생겨서 그런 것이 아니고, 그것은 늘 있어 왔기 때문에 십육 세기, 십칠 세기부터 생기기 시작한 그 전 시대와 전혀 다른 새로운 현상이 뭐, 뭐냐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십육 세기, 십칠 세기 이전까지는 자본주의와 개인주의가 나오기 이전까지는 소위 말하는 봉건 시대에는 동양이든 서양이든 막론하고 가장 큰 차이는 이거였습니다. 모든 인류의 종교는, 모든 인류의 윤리는, 모든 인류의 모든 사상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착한 사람 만들기였습니다. 좋은 사람 만들기였습니다. 완벽한 인간을 만들기였습니다. 즉, 인간이 수신을 통해서 득도를 해야 되고 성불해야 되고 수기치인해야 되고 내성외향을 하고 성인군자가 되고 세인트, 성인이나 성도가 돼서 이러한 사람들이 사회의 지도층이 돼서 서로, 그리고 사람들이 서로 양보하고 희생하고 봉사하는 삶을 살아야만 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이 있는 거고 삼강오륜이 있는 거고 인간다움이 있는 거고, 이 봉건 체제에는, 이 봉건적인 윤리관에서는 개인의 의지, 개인의 의도는 없습니다. 튀는 인간, 튀는 개인, 조직에 어긋나는, 조직에 반하는, 조직의 이익에 반한 그 조직이 가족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학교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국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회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무슨 뭐, 그쵸, 뭐 정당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개인들이 뭔가 튀는 것을 하는 것은 그것은 조직을, 공동체를 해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항상 개인은 양보하고 희생하고 봉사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모든 교육의 초점이었습니다. 사실 아직도 우리나라 교육의 초점이 그런 것이 아닌가 저는 걱정을 많이 합니다. 여전히 유교, 불교, 기독교의 기본적인 윤리, 희생하고 양보하고 봉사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희생하고 양보하고 봉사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강한 개인을 만든 다음에 그 강한 개인이 자발적으로 자율의지에 따라서 자기의 진짜 신념에 따라서 양보할 거 양보하고 희생할 거 희생하고 봉사할 때 봉사를 해야지, 개인이 전혀 발달이 되지 않고서 맹목적으로 개인을 다른 공동체에 귀속시키고 거기에 희생시키는 그러한 봉건적인 전근대적인 윤리체계에서는 벗어나야 됩니다. 서양은 바로 십육 세기, 십칠 세기 때부터 그러한 봉건적인 윤리체제에서 벗어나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개인의 의지는, 창의력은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는 질서를 흔드는 요소라고 봤던 것이고, 개인을 억누르고 보다 큰 단위, 보다 큰 공동체에 귀속시킴으로써 통제를 할 때에만 질서가 유지가 가능하다고 했던 것이고, 이런 체제에서는 개인의 의지, 창의력은 과는 무관한 어떤 선험적인 질서가 있다. 도가 있다. 음양오행이 있다. 오륜이 있다. 이러한 뭔가 우리 이전에 어떤 선험적인 질서가 있고 그 질서에 인간은 맞춰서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인간다운 삶이라고 하는 것이다. 왕도가 있는 것이고, 따라서 우리가 득도를 해야 되는, 그 도를 깨달아야만 되는 거고, 거기에 우리 자신을, 개인들을 맞춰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어떤 지도자가 나와서 이것이 도다, 이것이 질서다, 그 질서에 맞춰야 된다라고 훈계를 하고 명령을 하고 강요를 했을 때 나머지 사람들이 그걸 따라가는 모습이, 그것이 봉건시대의 질서의 모습입니다. 혹시 우리 사회에 아직도 이런 모습이 너무나 많이 남아있는 것은 아닌지 걱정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개인주의, 나쁜 것, 말살해야 되는 것, 올바른 통치를 저해하는 것, 그래서 극기복례, 그렇죠? 자신을 극복하고 예를 따르는 것이고, 그리고 멸사봉공입니다. 개인, 자기의 사적인 것을 멸해야지만 공적인 것이 산다고 생각하는 이 사고방식입니다. 이기심이 문제고 사심이 문제예요. 그래서 이 이기심이 문제고 사심이 문제라는 이 지극히 봉건적인 것 때문에, 사고방식 때문에 이 사고방식을 갖고 자유시장 경제를 보고 자본주의를 보면은, 아, 여기에서 생기는 이 빈부격차와 경쟁과 이런 것이 바로 자본주의가 유발하는 더 자극시키는 이기심과 사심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다라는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 착각 자체가 지극히 전근대적인 사고방식에서 나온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사실 막스주의는 지극히 전근대적인 봉건적인 사고방식에서 출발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독교적인 맥락에서는 천국의 열쇠를 얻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 천국의 열쇠를 받아야 됐고, 그걸 위해서는 이기심을 버리고 사심을 버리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주신 이 지구상에 교회가 만들어 놓은 그 질서를 따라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사진은 바티칸의 사진입니다. 로마 바티칸의 그 베드로 성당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는 그, 그 베드로 광장이죠. 베드로, 베드로 광장의 양쪽에 베르니니의 그 유명한 column 기둥들이 있고, 그런데 이 모습이 뭔지 아십니까? 이것이 열쇠의 모습입니다. 천국의 열쇠입니다. 교회라는 것은 교회를 통해서 교회의 말씀을 잘 따르고 십계명을 따르고 가서 교회가 하라는 대로 잘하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양, 양보하고 그러면서 살면은 결국은 이 세상에서는 고난을 당하더라도 결국은 천국의 열쇠를 받아갖고 교회가 천국의 문을 열어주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이 가리킴이었었습니다. 저는 이 천국의 열쇠를 여는, 열겠다고 하는, 얻겠다고 하는 그 봉건적인 삶이 아닌 이 문제를 깨트리고 나오는 개신교 혁명을 통해서부터 시작해서 칼뱅과 마틴 루터 같은 사람들의 개신교 혁명을 통해서부터 이 질서, 봉건적인 질서가 깨지기 시작하면서 그 속에서 강한 개인이 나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자유주의, 개인주의, 자본주의, 시장경제 사회로 넘어갈 수 있는 단추가 마련이 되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이, 이 종교개혁을 통해서 이 강한 개인이 나오게 됐고 자본주의 시장경제가 출발할 수 있게 됐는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